어? 어? 이렇게 벌어져요? 오! 거의 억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메종레아 메아리들 잘 계셨죠? 네, 윤영미가 간다. 여러분 즐겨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언제나 앞장서서 가서 먼저 이렇게 알아보고 느껴보고 <laughs> 자, 우리 함께 즐겨봐요. 이런 의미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오늘은요 굉장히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 이 듣는다는 것, 이 소리 굉장히 우리 예민하잖아요. 왜 피곤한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쓸데없는 소리들을 자꾸 우리가 알아듣고 귀에 담게 되고 그러면서 굉장히 삶이 좀 이렇게 피로해지거든요. 내가 선택하지 않은 소리에 내가 시달려야 된다는 게 굉장한 스트레스인데, 그런 의미에서 내가 선택한 소리들을 질 좋은 어떤 음향기기에서 들을 수 있다는 거는 굉장한 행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럭셔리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덴마크에서 온 뱅앤올룹슨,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죠? 지금 여기가요, 아시아에서 최고로 규모가 큰 뱅앤올룹슨 매장입니다. 압구정동에 있는 매장인데 저도 여기서 스피커를 샀거든요. <laughs> 근데 리뉴얼을 해서 더 뭔가 쾌적하고 정말 뱅앤올룹슨의 모든 제품을 여기서 우리가 체험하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일단 딱 들어왔는데 여기 지금 뱅앤올룹슨 이렇게 써 있고, 이게 오디오래요. 이게 스피커라는 거예요. 이게 24개의 이 스피커가 이렇게 모아져서 작품처럼 돼 있거든요. 이게 뭐 bespoke라고 하는데 이렇게 나무 재질도 있고 패브릭도 돼 있고 이것을 본인이 이렇게 조합을 할 수가 있다 그럽니다. 굉장히 신기합니다. 저 처음 봤어요, 이런 거. 다음 스피커는 제가 이걸로 하고 싶습니다. 하나하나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무슨,
앞쪽에 있는 제품들은 국내 한 조만 입고가 된 제품이고요.
예. 아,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국내에?
네, 저희 리뉴얼 기념해서 이제 1972년에 디자인된 베오그램 4000이라고 하는 모델을 복원했습니다.
이거 LP 트는 거 아니에요? LP 플레이어, 턴테이블.
네, 턴테이블 제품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좀 소개를 해주실까? 이거는 스피커가 굉장히 웅장하네요.
네, 지금 베올랩 50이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지금 저희 쪽 가장 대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피커가 7개가 들어가 있고, 네, 출력은 2100와트 가지고 있어요.
헉, 여기요? 네. 이걸로 지금 음악 좀 들어볼 수 있어요?
네, 그럼요.
네, 한번 좀 틀어봐 주세요.
네.
이 소리가 또 얼마나 이게 또 짱짱한지. 와.
와! 야, 정말 <laughs> 너무 좋은데요, 소리가.
네.
아, 네.
집에 세팅하시게 되면 뭐 음악회 가시지 않더라도 이러한 사운드를 계속 들으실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완전 예술의 전당 맨 앞자리에서 듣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드네요.
<laughs> 맞습니다. 네.
예. 이 디자인을 많이 봤어요.
네, 지금 앞쪽 제품들은 저희 이제 현지에서 공수해온 제품들이고요. 다 단종된 제품들이기는 합니다.
네.
예, 뱅앤올룹슨에서 이제 판매됐던 예전 제품들을 좀 전시를 한동안 해놔서 기존 제품들과 예전 제품들을 이렇게 동시에 보실 수 있는 공간을 좀 마련해 놨습니다.
아. 네. 오, 네. 이쪽으로 좀 가볼까요?
네.
저희 집에서 이거 쓰고 있거든요. 저 이거 한 4년 전에 여기서 샀어요.
네.
여기서 한 350 정도 줬나? 예.
네, 지금 a9 제품들 출시된 건 거진 한 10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품들이 4세대 제품들입니다. 구글 보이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날씨나 뉴스 등 이제 음성 명령을 하면 이제 브리핑처럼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기능들이 있죠.
네. 아, 그럼 제가 산 건 그게 안 되거든요.
그 전 버전이실 거예요.
이거 스피커는 처음 보는 스피커예요.
네, 베오사운드 엣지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네.
이게 동전 굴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좀 디자인 영감을 얻었고요.
네. 네네.
양쪽에서 사운드가 나오게 되어 있고, 뭐 휴대폰 볼륨 조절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직관적으로 밀면서도 볼륨 up down 하실 수 있어요.
<gasps> 와, 재밌다. 이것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예, 여기는 이건 뭔가요?
이 제품들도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기존 예전에 저희 브랜드 제품들.
아, 전시해 놓은 거구나.
네, 맞습니다.
약간 올드하긴 해요, 디자인이.
턴테이블들도 있고 라디오 제품들도 있고요.
어머, 이것도 진짜 굉장히 클래식하다.
네,
이게 뱅앤올룹슨 제품이에요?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사용 안 하는 거죠?
그렇죠. 사용은 다 된다라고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이제 네, 매장에 직접.
근데 디자인이 너무 멋있어요. 디자인 자체가. 네. 아, 요거 참 디자인이 멋있어요. 이렇게 직각으로 돼 있는데.
네, 이 모델은 이제 뱅앤올룹슨에서 처음 선보인 사운드바 제품이고요.
네.
이제 스피커가 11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애트모스 3채널 운영이 돼서 LG, 삼성 TV 뭐 편안하게 연결하시고 영화 보실 때 입체적인 사운드 들으실 수 있고요. 스피커 용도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게 굉장히 이게 커버가 멋있는데요?
네, 크바드라트라고 해서 이제 덴마크 이 패브릭 업체랑 좀 같이 협업이 되어 있고요. 일반 커버 재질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여기 뭐 그 김창렬 화백인가요? 같이 이렇게 뭐 이렇게 협업한 작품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어디 있죠?
이쪽에 보시면
아!
와, 어머, 너무 멋있어요.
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고요. 지금 국내 시장에만 판매를 하고 있고 99개 한정, 완전한 에디션 제품입니다.
그럼 이걸 전체를 파는 거야? 아니면 커버만 파는 거예요?
이렇게 전체가 되는 거죠.
커버만은 안 돼요?
네. 커버만 별도 판매는 되지는 않고요.
커버만 샀으면 좋겠다. 예.
a9 제품 전체를 구매하시면서 이 커버가 같이 세팅이 됩니다.
내 거에 이 커버만 달고 싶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제 벨루티 브랜드라든지 저희 리모아 브랜드랑도 이제 협업을 해서 콜라보 제품들을 이쪽에 좀 전시를 해놨습니다.
네. 네. 이건 뭐예요? 무슨 약통 같이 생겼네?
헤드폰 케이스.
아, 헤드폰 케이스.
네.
리모아.
네.
아, 맞아요. 그 재질이네요. 멋있다, 이것도. 멋있어요. 이것도 멋있다.
이제
요 스피커는 많이들 갖고 다니더라고요, 여보.
네, 포터블 제품들입니다. 이 앞쪽 세 개 모델들, 그리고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1세대에서 2세대로 넘어왔고요. 방수 방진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 다니시거나 아웃도어 용도로 편안하게 사용하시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요거 저희 아들 사줬어요, 제가. 네. 예쁘더라고요. 요것도 스피커인가요?
네, 이 제품도 포터블 제품이고 이제 아웃도어용으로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방수 방진 기능이 있어서 네, 충전 방식이고 물속에 넣어놔도 괜찮은 제품이죠.
충전되고. 27만 9천 원.
9,000원. 앞쪽에 보시면 이제 배우 리빙룸이라고 해서 가정에서 실제 세팅된 거실 공간을 가장 비슷하게 연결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우리 집 거실이었으면 좋겠다. 이게 텔레비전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게 가려져 있는데 어떻게 봐요?
가려져 있습니다.
또 어떻게 TV를 봐요?
실제로 TV를 보지 않을 때는 이게 오프되어 있으면 검정색이 좀 보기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게 TV 스피커예요.
네, 네.
제가 한번 TV 켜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어? 이렇게 벌어져요?
맞습니다.
오.
나비가 날개짓하는 모습을 보고 좀 디자인 영감을 얻어서 TV, 네, on off 시에 스피커가 열렸다 닫혔다 하는
어머, 텔레비전 위로 올라가요. <gasps> 이 몇 인치예요?
88인치, 예, LG OLED 패널이고요.
88인치. 얼마예요? 얼마예요?
TV 가격은 9,230만 원입니다.
거의 억대입니다.
네.
억대.
그 TV 거실 공간도 이렇게 소파 앞쪽에 있을 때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놓여져 있으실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리모컨으로 편안하게 각도 조절까지.
<gasps> 내 쪽으로 이렇게.
네.
오,
어디에 계시건 좋은 영상과 좋은 사운드 그대로 들으실 수 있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사고 싶다. 이거를 놓을 수 있는 집부터 좀 사고. 네. 아, 돈이 좋긴 좋네요. <laughs> 한번 이걸로 사운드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오, 그 이제 닫아놓고 싶다 하면은?
네, 리모컨 off 진행이 되면 처음 보셨던 세팅이 다시 이루어지고요.
네.
그 접혀진 상태에서도 핸드폰 연결해서 블루투스 스피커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지 않을 때는 off된 상태로 스피커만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요 양옆에 있는 것도 이거 스피커죠?
네, 베오랩 90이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뱅앤올룹슨 가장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아, 약간 조형미가 있네요.
네, 90주년을 기념해서 나온 제품이고요. 이 스피커 안에는 18개의 스피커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자, 제가 궁금한 게 지금 이제 뭔가 오디오에 막 눈을 떠서 입문자라고나 할까요? 그런 분들께 어떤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네. 일단은 저희 쪽에 라인업이 세 가지 정도로 보실 수 있어요. 포터블 제품들이 있고 집안에서 쓰실 수 있는 중소형 flexible 제품들, 그리고 이제 또 홈 제품, 대형 제품들이 있는데, 소형 제품군에서는 베오사운드 A1이라고 아까 그 선물 주셨다라고 하는 원형 스피커가 이제 뭐 방수 방진 기능도 있고 외부 사용까지 하기 굉장히 편안한 제품이어서 그 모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집안에서 쓰실 수 있는 제품으로는 사운드바, 타사 TV 연결하고 영화 보실 때나 핸드폰, 블루투스 음악 연결할 수 있는 제품군들.
네. 아.
그리고 이제 입문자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영업 판매를 하면서 뱅앤올룹슨 TV가 정말 좋은 걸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뱅앤올룹슨 보셨던 하모니 TV, 좋은 영상과 좋은 사운드 그대로 느끼실 수 있는 이 세 가지 제품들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뱅앤올룹슨을 이렇게 선택할 때 어떤 체크 포인트라고나 할까요? 꼭 좀 이렇게 알아둬야 될 것들, 팁.
네, 스피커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실제로 뭐 TV나 영화 시청의 목적을 둘 뭐 홈시어터 제품군을 구성을 하실지, 아니면 편안하게 핸드폰 연결해서 사용을 할 제품인지, 이런 목적을 조금 갖추신 다음에 매장에 오셔서 제품들을 직접 청음을 해보고, 또 제품들이 가지고 있는 스펙이나 음색이 다 달라요. 그래서 꼭 직접 눈으로 보시고 디자인적인 부분, 사운드적인 부분 동시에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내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쓸 것인지를 일단 정하는 것이 좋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 점에서 여기를 꼭 와야 되는 이유가 있군요.
맞습니다.
네. 저 김창렬. 아, 저 스피커 커버. 정말 탐나요. 아, 내가 그려야 되나? 어떡하지?
직접. <laughs>
<laughs> 네. 아유, 오늘 아주 친절한 설명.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정말 오늘 윤영미가 간다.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이게 뭐가 이렇게 진행한 게 아니라요. 제가 막 즐거워서요. 이 소리를 막 듣고 정말 저는 굉장히 정말 소리에 예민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그래서 오디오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제가 뱅앤올룹슨을 좋아해서 스피커도 사고 뭐 그랬는데 너무 이렇게 또 사고 싶은 제품들이 많아서요. 가슴이 막 <laughs> 벅차게 울렁울렁하고 예, 막 설레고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소리에 충만히 잠겼을 때 정말 모든 스트레스도 이렇게 다 차단되고 마음도 안정이 되고 정말 해피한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덴마크 브랜드 정말 럭셔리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뱅앤올룹슨 이 매장에 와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같이 둘러봤습니다. 어떠신가요? 네, 윤영미가 간다 앞으로도 계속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유튜브 아시죠? 댓글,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